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이 절, 어, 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조금 많습니다만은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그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 세 문이니
그 성에 성곽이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이름이 열두 지파 열두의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와 같은지라. 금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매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금갈대자는 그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이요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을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단이요, 여섯째는 은보석이요, 일곱째는 합곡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강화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하나째는 청옥이요, 열둘째는 자주색이요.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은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시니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은 그 가운데로 다니고 왕은 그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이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하나님의 영광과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였다.
같이 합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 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오후 예배로 말씀 앞에 서게 하신 아버지여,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마음으로부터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생각의 변화를 받게 하시며 날마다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여 믿음의 복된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앞뒤좌우 인사 나눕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 계시록은 어, 이 땅에 예수님께서 구원주로 오셨다가 십자가의 일을 감당하시고 죽음 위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서 믿는 자들의 중보자가 되시는 어, 그 하나님의 은혜의 일을 다 끝마치시고 이 땅을 심판하러 오시는 심판주로 오시는 그날에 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모습들을 계시록 하나님의 심판과 또 믿는 자, 믿음으로 인내한 자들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이 땅의 새 예루살렘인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게 될 것에 대한 계시를 나타내 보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요한이 어, 천사의 손에 이끌려 뭘 보게 돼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을 보게 돼요. 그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 어, 아름다운 보석과 진주의 모양을 하고 있더라. 그런데 그 안에는 누가 계시더라? 하나님의 영광이 그, 그, 그 성을 비추고 있으시더라. 거기에는 어둠이 없고 또 예수님을 믿는 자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가는 곳이다. 아멘.
어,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을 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위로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을 떠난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의 특징이 뭐다? 하나님 없는 삶 속에 있지요. 그들의 삶은 고통과 죄와 죽음과 어둠과 아픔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기도하며 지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이 땅 가운데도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은 어둠에 있기 때문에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 자기가 좋으면 그게 옳은 거예요. 음, 그래요, 안 그래요? 내가 좋으면 그만이지 뭐 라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옳고 그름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고 또 사람의 마음이 어느 욕심에 이끌려버리면 그런 것도 옳게 되잖아요. 그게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삶 속의 모습이에요. 어, 하나님의 일반 은혜로 우리가 법과 질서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 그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이 세상 속에 많은 이들이 옳다 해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옳다 해도 아닌 게 있어요. 이단이 옳은 게 아니지요. 아닌 것이에요. 틀린 것이고 거짓이에요. 우상이 바른 것이 아니에요. 뿐만 아니라 세상에 돈이 전부고 명예가 전부고 쾌락 속에 살아가는 이 모든 사람들의 삶은 아닌 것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옳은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뭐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기도함으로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희 그렇게 살아갈 때에 어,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 속에서 때로는 어려움도 올 수 있고 때로는 외로움도 당할 수 있고 더 심각한 상황 속에서는 핍박과 죽음을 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죠. 아, 요즘 시대에 믿음 지키고 살아가기가 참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이야기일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는 세상을 이기셨어요. 악한 사탄을 이기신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잘 모르면 그랬대요. 하나님의 이 땅의 창조주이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잘 믿지 않고 잘 모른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온갖 핑계를 대고 합리화를 대며 자기도 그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자의 삶에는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아픔과 슬픔과 허무함이 끝이 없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살아가는 그에게 하나님 함께하는 은혜의 삶이 허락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자들이 오늘 그런 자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요? 더 큰 소망과 위로가 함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새 예루살렘의 주인은 누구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온갖 아름다운 보석으로 만들어진 그 형상을 보였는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 성의 주인이 누구냐? 이십이 절 읽어봅니다. 이십이 절 시작. 성 안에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랬죠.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 그런데 여기서 참된 성전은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했다. 성 안에 성전을 보지 못했다. 새 예루살렘의 성, 옛 것은 지나가고 이 땅의 심판이 끝이 나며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 성이 임하는데 그 성 안에 보니까 성전이 없더라. 누가 성전이다? 누가 성전이야? 이십이 절 보니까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라. 여기 보면 교회나 예배당을 칭하는 이름이 없어요. 하나님과 어린 양이 그 자체로 성전이시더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성전이다 표현하고 있어요. 고린도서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거든요.
자, 이십삼 절 보세요. 이십삼 절 시작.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의 등불이 되심이라. 이십사 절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예수님 믿는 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새 예루살렘, 이 땅의 끝에 새로 임하실 하나님의 성, 그 안에는 뭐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친히 성전이 되시더라. 이 땅의 심판이 오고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예요? 거기에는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 이 땅에 물질적인 어떤 요소들이 필요하지 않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자들의 살아가는 모습이 그래요. 이 땅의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살아가라고 도우시는 도구요, 수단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고 뭐예요? 돈이나 명예나 인기나 성공이나 외적인 화려함 속에 물질적인 것에, 물리적인 것에만 갇혀서 그것에 마음을 뺏기고 그것이 전부인 양 인생의 목적을 삼고 그것을 위해서만 살아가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된 삶을 누리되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믿음의 증인들로 자라나가게 되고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뭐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다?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럼 나는 그 속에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내게 주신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와 재능과 삶의 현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실함으로 준비되고 또 그것을 누리고 나누어가는 삶 속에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 땅 가운데 삶도 새 예루살렘과 같은 은혜의 삶을 맛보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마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실 그날까지는 활동하고 있다. 그러므로 뭐하라? 깨어 기도해라 그러셨어요.
깨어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잠자지도 말고 계속 이십사 시간 기도하라 이 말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만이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라. 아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비밀을 알아갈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자에게 복이 있지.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평소에는 아무 관계없이 관심 없이 기도도 하지 않고 뭐 말씀이 한번 듣고 그만이고 뭐 머릿속에 마음속에 딴 것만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와 복을 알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고 나눌 수도 없는 거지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그랬잖아요. 등불은 뭐요? 네, 길을 안내하고 비추는 역할을 하죠. 길을 비추는 역할을 해요. 왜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의 길이 명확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왜? 예수님은 진리요 빛이요 등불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내가 뭘 해야 될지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 요즘 시험 기간이니까 아까도 식사할 때 잠깐 얘기했지만 시험 기간이 오면 시험에 드는 사람 많잖아요. 왜 그래요? 평소에 공부를 안 해요. 수업 시간에 들었던 거 잠깐 정리하고 예습하고 복습하고 요것만 좀 평소에 챙겨도 시험 기간이 되면 좀 마음의 무게를 덜고 공부에 집중해서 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터인데 어때요? 평소에 가만히 있다가 시험 기간이 다가가니까 공부 좀 하자 싶어서 갑자기 들이대니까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나마 외워보려고 연습장에 까맣게 칠까지 해가면서 외웠는데 마치 내 머릿속은 그 연습장과 같아. 까매가지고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이해력이 없으니 암기력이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짐만 커지고 시험에 집중할 수도 없고 멘붕 와가지고 이제 시험 당일날 어, 쥐도 없는데 쥐 잡고 이러잖아요. 지가 고양이 되고 그래요. 야옹 하면서 쥐 잡고. 그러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잖아요.
그게 왜 그래요? 학생이 자신이 가야 될 길을 모르는 거예요. 뭐 비단 공부만 해야 됩니까? 그렇게 얘기해서 공부 안 해서 그래요. 아니면 다른 걸 한, 다른 걸 해도, 예? 정말로 거기에 집중하면서 뭔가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런 소리 해요. 뭐 공부가 답니까? 아니지요. 공부가 다가 아니에요. 그러나 학생의 본분은 학업이잖아요. 명확한 건데 그 명확함을 모르고 딴 생각하고 딴짓하니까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등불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하나님의 주권을 알 때에 우리는 그 삶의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보세요. 기쁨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삶에 순종하는 자와 그렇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산 사람과 인생의 결과가 누가 같겠어요? 아, 누가 같겠냐고 얘기해봐요. 졸지 말고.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의 결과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의 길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음은 알겠는데 머리는 모르겠다. 그런 소리 좀 하지 말고 마음으로 알았으면 그 앎에 대해서 행하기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음으로는 아는데 몸이 안 돼요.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마음으로 알았으면 그 길을, 그 앎에 대한 행동을 하기 위해서 인내하고 애쓰고 노력하잖아요. 안 그래요? 내 하고 싶은 거에만 꽂혀가지고 거기에만 인내하고 노력하고 애쓰지 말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 삶에 무엇이 은혜요 덕인지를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십사 절 보니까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더라. 낮에 성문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다 그랬어요. 자, 이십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이십칠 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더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갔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이죠. 만국의 영광이 하나님, 누구의 영광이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런데 보세요. 거기에 속된 것이나, 속된 것 뭐요? 저급한 것, 타락한 것, 속되다 그러죠. 가증한 게 뭐예요? 거짓스러운 것. 그죠? 가증스럽다. 가증스럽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겉으로는 아닌데, 속은 아닌데 겉으로 그런 척하는 게 가증스럽다 그죠? 거짓말하는 자, 예수님을 믿을 필요 없다. 하나님은 없다. 나를 믿어라. 이단자들, 거짓 교리를 설파하는 자들, 또 스스로 예수님을 안 믿으면서 믿는 척하는 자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으면서 듣는 척하는 자들, 다 어떤 자들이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자들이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다 이 말이지요. 그런 자들은 들어갈 수가 없다. 사탄의 말에 마음을 뺏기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가 없다. 구원받을 수 없다. 이 땅을 살아도 천국의 삶을 맛보아 살 수 없다. 마귀의 노예로 지옥 같은 인생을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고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은혜 아래 예수님을 믿고 오늘 오전 말씀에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지키는 자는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요, 이 땅을 살 때에 천국의 삶을 맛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천국이란 삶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쾌락의 삶과 달라요. 마음의 평안이 있고 위로가 있고 감사와 소망이 가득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들 이 세상이 말하고 있는 천국, 그 쾌락, 그 쾌락에 집착하고 빠지면 빠질수록, 쾌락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것들에 집착하면 할수록 인생이 저주스러워져요. 그거 알아야 돼요. 돈이 필요한 거지만 돈에 집착하면 돈의 노예가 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유흥이 인간에 있어서 유흥, 그죠? 어느 정도의 건전한 것은 모르겠지만 그 유흥에 집착하면요, 인생이 굉장히 허무해져요. 가난하고 슬퍼져요.
천국은 그와 같지 않다 그랬지. 가진 것이 있든 없든, 배운 것이 있든 없든, 건강이 있든 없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 아멘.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분명해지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 그것이 천국을 맛보아 누리는 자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일어나고 또 위로와 소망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주간의 삶도 예수님이 등불 되시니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인도받고 순종해서 복음의 아름다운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삶을 맛보아 누리며 이 땅 가운데 나누며 생명의 복음의 비밀을 증언해 나갈 이 자리에 속한 모든 믿음의 증인들 머리 머리 위에와 교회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위에 출타 중에 있는 권속과 한 주간의 삶의 현장과 이 양산 이 나라 온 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